안녕하세요. 임고원포인트입니다. 오늘은 기출분석하시면서 속도 때문에 좀 불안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카페에 기출분석과 관련해서 질문들이 정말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었는데, 첫째는 기출분석이 너무 오래 걸려서 자기가 잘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이고, 다른 하나는 제 기출분석집과 그 다음에 다른 기출문제집을 병행하는 과정에서 어떤 순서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조언을 구하는 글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먼저 기출분석이 오래 걸려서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 제작을 해보았어요. 먼저 기출분석 초수는 정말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출 공부는 단순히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개념을 정리하고 그 다음에 출제자의 시선을 익히는 과정이에요. 당연히 초수 때는 오래 걸릴 수밖에 없죠. 절대적 회독수가 일단 부족하기 때문에 개념 인출도 굉장히 좀 버겁습니다. 근데 거기다 출제 패턴 분석까지 하라니요. 절대적 회독수 부족 시기에 하는 출제 패턴 분석은 심지어 사실 의미가 없을 정도로 좀 빈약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아마 인강 들으실 때 개념을 처음 배우시면서 기출문제도 같이 풀어주시기 때문에 답을 좀 알고 계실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인강 처음 끝나고 나서 기출을 제대로 각 잡고 한번 쭉 풀어보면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합격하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억이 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답을 다 어떻게 꾸역꾸역 다 쓰거든요. 답이 좀 맞았다고 기뻐하면서 아, 기출 필요 없네. 기출 분석 안 해도 돼. 이렇게 더 이상 기출을 안 보게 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기출은 문제 풀고 끝 제 용도로 사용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좀 다행인 거는 그래도 오래 걸린다라고 질문 주신 분들은 그래도 기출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 알고 질문 주신 거라고 생각해요. 나 좀 금방 끝나는데? 이거는 좀 기출 분석을 올바른 방향으로 접근하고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올바른 기출 분석은 어떤 것이냐 하면, 먼저 문제 풀이를 하면서 개념 정리는 기본에 반드시 출제 패턴까지 익혀야 돼요. 출제 패턴을 익힌다는 건 다음 세 가지를 파악을 한다는 뜻입니다. 이 과목의 이 영역에서 자주 반복되는 주제가 뭔지, 그 다음에 어떤 발문 유형이 이 과목에서 반복이 되는지, 그 다음에 그 주제에서 어떻게 난이도가 계속 변화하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거예요. 인풋과 아웃풋 반복해서 이 절대적 회독수가 적어도 2, 3회는 되어야 어느 정도 머릿속에 개념이 있고, 그리고 난 뒤에 풀면서 기출분석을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아웃풋 횟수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에서 기출분석을 하라고 하니 마치 이제 모래성을 쌓는 느낌이죠. 그거는 올바른 기출분석 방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기출분석 하시기 전에 인풋과 아웃풋이 적어도 2, 3회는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에 기출분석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지금 절대적인 회독수가 부족하다. 그럼 그거 먼저 하시는 게 맞아요. 그걸 먼저 하셔야 되고, 그거 없이 기출분석을 해봤자 이게 뭐가 중요하고 뭐가 좀 덜 중요한지 지금 분석 파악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뭐 선별적으로 공부한다는 의미 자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풋과 아웃풋이 절대적으로 부족하신 분들은 그걸 먼저 하고 오셔야 돼요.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되신 분들을 가정해서 말씀을 드리면 푸시면서 개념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출제 패턴을 익히셔야 됩니다. 다시 자주 반복되는 주제, 빈출되는 발문 유형, 그 다음에 난이도 변화 확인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사실 오래 걸릴 수밖에 없죠. 기출 분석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은 이전에 업로드 해놓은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는 내가 어느 정도 2, 3회독 이상 인풋 아웃풋이 어느 정도 됐고 그리고 기출 분석을 하려고 보니 좀 오래 걸린다라고 말씀을 주신 분들은 출제 패턴 분석이 뭔지 알기 때문에 지금 오래 걸리고 불안하신 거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한 번에 완벽하게 4개의 기출분석 과정을 다 끝내겠다고 생각하시는 경우 조금 오래 걸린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여러분이 회독도 한 회독이 전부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뽀개기까지 과목당 진짜 8, 9회독 이렇게 쭉 보시게 될 거거든요. 근데 기출도 마찬가지예요. 1회독이 전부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회독수를 거듭하시면서 또 문제도 푸시면서 그 과목에 대한 안목이 좀 점차 생기게 돼요. 그런 뒤에 기출을 보실 때마다 점차 분석의 깊이가 달라지십니다. 그래서 회독수를 여러 번 하듯이 기출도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시는 게 좋아요. 그때마다 깊어지는 여러분들의 인사이트들이 공부를 제대로 잘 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기도 할 겁니다. 좀 처음은 느려도 2회독 때부터는 이거 전에 본 건데 하면서 이제 자동으로 속도가 좀 빨라져요. 그래서 속도를 신경 쓰기보다는 내가 지금 흐름을 잘 잡고 있나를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처음 보실 때는 답을 확인하고 개념을 정리하면서 빈출되는 개념이 뭔지만 체크만 해도 충분해요. 그 다음에 또 기출 보실 때는 이제 자주 묻는 발문 유형이 뭔지 정리를 해보시고 이렇게 보실 때마다 어떤 특정 관점을 갖고 기출 분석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인강 진도가 다 끝난 시점에 매 회독 시작 전에 꼭 기출을 봤었어요. 기출 분석 없이 냅다 인풋 아웃풋을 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좀 중요도가 떨어지는 지역 부분에 푹 빠져가지고 휘말리게 되고 거기서 시간을 낭비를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기출은 저는 진짜 나침반 같은 존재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꼭 매 회독 시작 전에 기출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봐야 뭐가 중요하고 뭐가 덜 중요한지 알고 조금 내가 중심을 잘 잡고 공부를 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매 회독 시작 전에 꼭 기출 분석하고 시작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게 오히려 시간을 좀 절약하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혼자 하시면 가장 좋죠. 자기주도 학습 누가 모릅니까? 근데 그 분석을 이미 끝내놓은 사람의 도움을 받으면 조금 더 우리가 수월하게 전략적으로 효율적으로 기출을 분석하고 정리할 수 있는데요. 정제된 기출 분석 내용을 보시면서 출제자의 관점을 빠르게 획득해 인풋과 아웃풋에 즉각 반영을 하고 싶으시다면 기출 분석집을 활용해 보시면 좋아요. 제가 만든 분석집은 그런 느린 첫 회독을 좀 빠르게 반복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지금 만약에 인강을 끝내고 처음 기출을 분석을 하시는 상황이다 하시면 먼저 기출 분석집에서 과목별, 영역별, 최빈출 주제를 확인을 하세요. 제가 이제 음악 같은 경우에 전통음악, 서양음악, 교육과정 이렇게 세 파트로 나눠서 정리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전통음악에서 뭐가 가장 많이 반복이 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단권화나 원문에 반드시 체크를 해두세요. 내가 그 개념에 대해서 알고 있는지 또 백지에다 한번 아웃풋을 해보시는 거죠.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세밀하게 나아가자면 그 주제에 대해서 2001학년도부터 2024학년도까지 그 주제에 해당하는 것만 모아놓은 이 주제별 기출분석집을 보면서 한번 주 문제를 쭉 풀어보세요. 스스로 풀어보시면서 내가 알고 있는 개념을 문제에 잘 적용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면서 동시에 빈출된 개념이 뭔지, 발문 수준은 어떤지, 난이도는 지금 그 주제에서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스스로 하는 게 어렵다 하시면 여기 아래에 있는 이 인사이트 부분 있죠. 주제별, 문제별 인사이트 내용을 읽고 참고해 보시면서 해보시면 또 좋습니다. 그리고 분석한 내용을 바탕으로 이게 제일 중요한데 여러분들의 학습 내용인 원문이나 단권화에 그 내용 메모해 놓으시고 반영하시면서 되먹임 아시죠? 우리 기술 시스템에서 배운 그 되먹임 그걸 하시면서 다시 인풋과 아웃풋을 반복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기술 시스템처럼 우리 기출 분석 시스템을 한번 만들어 보자면 인풋 아웃풋을 하시고 기출 분석을 했잖아요. 그 내용을 다시 인풋 아웃풋에 반복을 하시는 거예요. 이거를 계속 해독을 늘려가면서 이렇게 반복을 하시는 겁니다. 이 기출 분석집은 가장 많이 출제된 주제부터 연결된 개념 흐름까지 처음 기출을 접하는 수험생들이 진짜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만든 분석형 기출집이거든요. 제가 공부했을 때 이게 정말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만들게 된 거고, 문제를 출제를 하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분석해서 출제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나만 볼 게 아니라 이걸 수험생분들께도 공유 드려야겠다 해서 만든 것이기 때문에 기출을 좀 제대로 보고 싶다 하신다면 꼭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출제자의 눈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올해는 기출분석 개정판을 출간하진 않았지만 현재 예체능편 같은 경우에는 과목별, 영역별, 최빈출 주제 한해서 25학년도 문제도 추가하고 관련 개념까지 함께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기출분석 달인이 출제한 문제를 풀어보시면서 여러분들께서 기출분석을 바탕으로 잘 공부했는지 문제로 직접 확인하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정말 또 많이 물어보셨던 기출 문제집과 기출 분석집 둘 다 있는 경우 둘 다 어떻게 좀 잘 활용할 수 있을까에 대한 전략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